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자 십이 장 읽어보겠습니다. 이 십이 장의 핵심은 인간의 감각이 가져오는 폐해를 경계하면서 성인의 삶을 통해 겉보다는 본질을 추구하라는 가르침입니다. 이 내용은 불가의 가르침과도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요. 불가에서는 인간의 감각기관, 즉 육근이 인식 대상 육경에 지나치게 집착하면 번뇌가 생기므로 지나친 감각 의존을 절제하고 다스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다만 도가와 불가 사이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도가가 성인의 삶을 예로 들어서 인간에게 이상적인 삶을 제시했다면, 불가는 깨달음을 지향하는 수행자를 대상으로 탐욕을 줄이는 수행의 관점에서 설명했다는 점이죠. 늘 말씀드렸듯이 종교의 외형과 용어는 달라도 그 근본 가르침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도가와 불가 역시 감각의 절제를 통해서 본질을 회복해야 한다는 점은 같죠. 그럼 이제 본문을 읽어가며 도가와 불가의 관점을 함께 엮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체 내용 읽어보죠. 오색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오음은 사람의 귀를 먹게 하며, 오미는 사람의 입맛을 상하게 한다. 말 타고 사냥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미치게 하고, 구하기 어려운 재화는 사람의 행실을 방해한다. 그러므로 성인은 배를 위하지 눈을 위하지 않았다. 그래서 욕망을 버리고 본질을 취했다. 예, 어떠신가요? 예, 보시는 것처럼 이 십이 장은 크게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단락은 인간의 감각이 지나치게 자극될 때 어떤 폐단이 오는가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 연은 외적 감각 자극에 과도하게 몰두함으로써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요. 두 번째 연은 내적인 마음이 혼란스러워지면서 생기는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두 번째 단락은 결론 부분으로 성인의 삶을 제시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모범적인 삶의 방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읽기 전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불교의 육근과 육경, 오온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인간에게는 안, 이, 비, 설, 신, 의 여섯 가지 감각기관이 있는데 이것을 육근이라고 합니다. 이 육근은 인식하는 대상을 만나게 되는데 이것을 색성향 미촉법 육경이라고 해요. 여섯 가지 대상이지요. 여섯 가지의 감각인 육근이 여섯 가지의 대상 육경을 만나면 여섯 가지의 인식작용이 육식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육식이 몸과 마음에 차곡차곡 쌓이는 것을 쌓을 온자를 써서 오온, 즉 색, 수, 상, 행, 식 이렇게 다섯 무더기라고 부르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 육근이 육경을 만나는 그 자리에 그 육식이 생긴다고 그랬죠. 그 식이 욕망에 사로잡혀서 집착을 일으키면 그 순간부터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라는 탐진치 삼독이 생겨요. 이 세 가지 독은 그저 마음에 한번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육식과 결합하면서 이 오온 속에 켜켜이 쌓여서 우리의 성격이나 습관, 반응, 집착으로 번뇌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탐진치는 이 오온을 더 무겁게 하고 또 이 오온은 탐진치를 계속 만들어내게 되죠. 즉 이 오온은 인간을 구성하는 바탕이고 탐진치는 그 바탕을 흐려놓는 독이 돼서 인간은 심한 혼란과 고통을 겪게 됩니다. 때문에 고통을 없애고 마음의 평화를 얻으려면 탐진치 삼독이 이 오온, 색수상 행식에 쌓이지 않도록 해야 된다 해요. 이것이 바로 노자가 제십이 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거예요. 이 육근, 육경, 육식, 오온에 관한 지식은 제가 동영상에 반야심경이라는 제목으로 올린 동영상이 있는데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그것을 참고해 주세요. 그럼 이 지식을 바탕으로 첫 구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오색, 영, 인목, 맹. 오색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한다. 오색 하면은요, 청색, 황색, 적색, 흑색 이 다섯 가지 기본색을 말하죠. 예, 본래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색입니다. 그런데 이 노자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오색의 그 단순한 색이 아니라 눈을 사로잡을 정도로 화려하고 자극적인 색을 의미해요. 오색, 화려한 색은 영, 몸으로 하여금, 그죠? 인목, 사람의 눈으로 하여금, 예, 눈을 맹, 눈멀 맹자예요. 눈을 멀게 한다. 예, 문장 그대로 풀어보면 오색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한다. 그래서 영자는 사역조동사로 쓰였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실제로 물리적으로 눈을 멀게 한다는 뜻이 아니라 말씀드렸다시피 그 사람이 그 화려한 색에 마음이 끌려서 결국 그 사물의 본질을 보지 못하게 된다는 의미예요.
불교적으로 설명해도 아주 딱 맞아떨어지죠. 이 안근이 색경에 집착하면 탐욕이 생기고 그 탐욕은 분별심을 일으켜서 결국 번뇌가 쌓여서 진짜의 모습을 볼 힘을 잃게 된다 해요. 그래서 도가와 불가 모두 감각 자체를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그 감각에 끌려가는 그 마음을 문제 삼는 것입니다. 색이 아무리 화려해도 마음이 고요하면 본질을 볼 수 있는데 반대로 마음이 흔들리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경우를 말하는 거죠. 결국 이 구절은 감각적인 즐거움에 빠지게 되면 본질적인 앎을 잃게 된다 입니다. 오색, 영, 인목, 맹. 오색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한다. 다음 세 구절이 다 같은 문장 구조예요. 오음, 영, 인, 이, 롱. 오음. 오음은 궁상각치우 다섯 가지 기본 음계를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오음은 원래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소리죠. 하지만 여기서 노자가 말하는 이 오음은 지나치게 요란하고 자극적인 소리를 뜻합니다. 영, 인, 이, 롱. 사람의 귀를 먹게 한다. 자극적인 소리에 계속 노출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처음에는 귀가 즐겁겠지만 점차 그 감각이 둔해지면서 오히려 좋은 소리와 나쁜 소리를 가리는 능력을 잃게 된다 해요. 그래서 노자는 오음은 사람의 귀를 먹게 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불교적 해석을 더해보면 아주 자연스럽죠. 육근의 하나인 이, 이 근이 육경의 하나인 성경, 즉 소리에 지나치게 집착하면 분별심이 생기죠. 이 소리는 좋다, 저 소리는 싫다 해서 이 판단의 바탕에는 결국 욕심이 깔려 있게 되고 그 욕심은 이제 번뇌로 이어진다. 그리고 그 번뇌가 커지게 되면 마음의 고요는 사라지고 가장 중요한 법음, 즉 진리를 향한 미세한 소리를 듣지 못하게 된다. 그래서 결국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예, 말 그대로 귀머거리가 된다. 그래서 이롱, 귀먹게 한다는 것은 단순히 생물학적인 청각 문제를 말하는 게 아니라 감각 자극에 중독이 돼서 내면의 소리와 우주의 그 도를 듣지 못하는 상태를 비유한 것이에요. 이 점은 불가에서 그 마음의 소리, 즉 심음이나 법을 듣는 귀 해서 법이의 개념과 연결이 되죠. 법화경에서는요, 눈의 공덕을 팔백 가지라 하고 귀의 공덕을 천이백 가지로 말합니다. 이 귀가 더 많은 공덕을 지닌 이유는 이 귀를 잘 쓰면 지혜를 밝히지만 잘못 쓰면 가장 빠르게 번뇌를 일으키는 근이 된다.
결국 도가와 불가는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귀로 듣지 말고 마음으로 들어라. 예, 감각이 아니라 본질을 들을 수 있는 청정한 힘을 회복하라 고 말하는 거죠. 다음 오미 영인 구상. 다섯 가지 맛은 사람의 입맛을 잃게 한다. 예, 오미. 오미도 잘 아시다시피 신맛, 쓴맛, 단맛, 매운맛, 짠맛 이렇게 다섯 가지 기본 맛이죠. 원래는 음식의 균형을 이루는 자연스러운 맛들이지만 노자가 말하는 이 오미는 역시 혀를 자극하는 아주 강렬한 맛을 말합니다. 지나치게 자극적이고 과한 미각. 그래서 그 오미가 영, 인구, 사람의 입으로 하여금, 사람의 입을 상, 이 상자는 원래 상쾌하다, 밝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그냥 쓱 읽으면 오미는 사람의 입을 상쾌하게 한다가 되는데, 그렇다면 이 앞에 이 두 구절과 연결이 되지 않죠. 예, 노자가 말하는 메시지와는 정반대입니다. 고대 문헌에서는 이 상자를 일타 혹은 감각이 무디어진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쉽게 말하면 강한 맛일수록, 아주 강렬하고 자극적인 맛일수록 처음에는 맛있지만 오래 먹으면 혀가 둔해지고 결국 참맛을 느끼게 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상자로 하여금 입을 즐겁게도 하지만 입맛을 잃게도 한다는 중의적인 표현이 숨어 있는 거예요. 예, 또 이 구절도 역시 불교적으로 해석을 해보면요. 설근, 즉 혀가 미경, 맛을 만나서 그 맛에 집착이 깊어질수록 분별심이 생기게 되고 결국 있는 그대로의 맛을 느끼지 못하게 된다. 맛을 절제하지 못하면 몸의 건강도 해치고 또 공부의 길도 멀어진다. 여기 하나 더 덧붙이면 전통의학과 불교적인 세계관에서는 이 다섯 가지 오미를 오행과 오장에 연결해서도 설명을 합니다. 즉 신맛은 간장, 목성과 연결되고 쓴맛은 심장, 화성과 연결되고 단맛은 비장, 토성과 연결되고 매운맛은 폐와 금성과 연결되고 짠맛은 신장, 물과 연결해서 설명합니다. 즉 맛 하나하나가 몸 전체의 조화와 마음의 안정과도 이어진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노자가 이 구절에서 말하는 핵심은 단순합니다. 맛 자체를 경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맛에 끌려서 마음이 흔들리는 집착을 경계하라. 혀가 즐거움에만 끌리면 결국 참된 맛을 판단할 수 없게 된다. 그래서 이 앞에 오색 오음과 같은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연에서는 감각은 즐거움이 되기도 하지만 그것이 집착이 되면 곧장 번뇌로 이어지는 것이다 예요. 다음 이어지는 이 두 개의 구절은 감각을 넘어서 내적인 마음작용의 폐해를 말해줍니다. 예, 첫 번째 구절부터 보죠. 치빙, 전렵, 영, 인심, 발광. 말을 타고 질주하며 사냥을 즐기면 사람의 마음은 미치게 된다. 그래서 치빙이라는 말은요, 이 치자는 말마자에 이을 야자를 넣어서 말이 계속 이어서 달리는 것처럼 빨리 달리는 그런 의미고요. 요 빙자는 숨을 몰아쉬면서 급하게 달려가는 모습을 그린 글자예요. 그래서 치빙하면은 말이 콧김을 막 뿜으면서 폭주하는 모습을 형상화한 글자입니다. 그리고 전렵은요, 논밭 전자에다가 사냥 엽자 해서 사냥하려고 들판을 막 휩쓸고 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치빙 전렵하면은 단순히 말을 달리고 사냥하는 두 개의 동작이 아니라 말을 몰아 들판을 달리면서 사냥에 몰두하는 하나의 동작을 설명한 것으로서 매우 쾌락적인 활동을 상징합니다. 그렇게 쾌락적인 행동을 하게 되면 영, 인심, 사람의 마음으로 하여금 발광, 발광하게 한다. 미치게 만든다. 예, 이런 치빙전렵과 같은 활동은 순간적으로 굉장히 짜릿하겠죠. 말 위에서 그 속도감이나 긴장감을 맛보면서 몸에 막 아드레날린이 막 분출되는 거죠. 하지만 그때, 그 순간에 마음은 그 흥분과 쾌락에 사로잡혀서 고요함을 잃고 결국은 광란의 상태로 치닫게 된다. 원래 우리의 마음은 고요함, 평정함을 바탕으로 해야 하는데 이런 격렬한 쾌락의 추구는 마음을 흩어놓고 또 본성을 흐리게 만들죠. 결국 삶의 균형과 중심을 잃게 만든다 해요. 이 구절도 불교적인 구조로 보면 앞의 세 구절이 오색, 오음, 오미가 안근, 이근, 설근이라는 감각기관의 문제였는데 여기서 말하는 치빙전렵은 막 달려서 사냥하는 그런 행동, 신근에 해당합니다. 물리적 행동이죠. 예, 몸의 행위. 그런 행동이 의근, 그 행위로 인해서 영인심 발광, 사람의 마음을 쾌락으로, 흥분으로, 집착으로 발광하게 하는 의근으로 변하는 과정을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몸의 격렬한 행동이 마음의 욕망을 자극해서 번뇌를 만들어내는 구조죠. 그래서 단순히 과잉된 감각의 문제가 아니라 사냥의 위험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쾌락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집착하게 되고 다시 그 집착은 또 다른 행동을 부추기는 내면의 악순환을 설명하는 구절이에요.
사실 이런 현상은 고대의 사냥 장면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죠. 오늘날에 이 순간에도 얼마든지 비슷한 사례가 많잖아요. 극단적인 몰입을 요구하는 그 과도한 레저 스포츠라든가 또 스릴과 자극을 쫓는 도박 투자 중독, 그리고 밤새도록 멈추지 못하게 하는 게임, 승부 경쟁, 또 빠른 속도와 위험을 즐기게 하는 예, 과속 익스트림 활동이라 그러죠. 이런 활동들 역시 순간적인 쾌락은 매우 크지만 그만큼 마음을 들뜨게 하고 흥분에 사로잡히게 해서 정신을 잃게 만드는 예, 발광의 상태로, 광란의 상태로 밀어넣는 예, 그런 작용을 하죠. 그래서 고대의 그 치빙전렵은 오늘날 자극과 속도의 쾌락에 중독된 모습과 연결시킬 수 있겠습니다. 치빙전렵, 말을 몰아 들판을 질주하며 사냥하는 일은 영, 인심 발광, 사람의 마음을 미치게 만든다. 그 다음 난득지화, 영, 인행, 방. 난득지화, 얻기 어려운 재물이나 값진 물건, 그런 것은 영, 인행, 사람의 행동을 방, 방해한다. 귀한 재물일수록 사람의 마음을 더 흔들어서 행동의 중심을 잃게 한다. 예, 그럼 왜 이 난득지화, 귀한 재물이 문제가 될까요? 예, 재물 자체는 원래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수 조건이죠. 삶을 돕는 수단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난득일 경우에 너무 귀하고 귀해서 얻기가 어렵다면 문제가 되겠지요. 영, 인행, 방. 영, 인행. 사람의 행동을 방, 방해한다. 올바른 길로 가는 것을 방해한다. 얻기 어려운 재물일수록 집착이 더 강해지고 또 집착이 강해질수록 탐욕은 더 커지겠죠. 탐욕이 커지게 되면 판단력이 흐려져서 결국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게 되고 또 가져서는 안 되는 것을 취하게 되죠. 그래서 고전에서는 이 재물을 행동을 꺾어버리는 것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현실적으로 예를 들어보자면 귀한 물건을 얻으려고 거짓말을 하거나 이익 때문에 친구를 배신하고 또 유산이나 재산 문제로 형제간에 싸우고 또 더 큰 돈을 얻으려고 법을 어기고 끝내는 삶 자체를 무너뜨리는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결국 이 난득지화, 희귀한 재물은 당장은 마음을 기쁘게 해서 들뜨게 하지만 결과적으로 행동을 어지럽히고 급기야 삶의 균형을 깨뜨리는 것이 되겠습니다. 역시 불교적인 구조로 봐도 앞의 그 치빙 전렵이 몸과 마음이 결합해서 욕망을 키우는 구조라면 거기에 비해서 이 구조는 좀 단순합니다. 재물이라는 경계를 만난 그 의군이 거기에 집착해서 탐욕을 일으키는 구조예요.
의근이 재물에 끌리면 탐심이 생기고, 탐심이 자라면 번뇌가 생기고, 또 번뇌가 자라면 행동이 어긋나고, 이 행동이 어긋남으로써 삶 전체가 흐트러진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걸 탐욕이라고 부르면서 도덕적, 정신적인 삶 전반을 해치는 근본 번뇌로 보기도 해요. 난득지화, 영인행방. 얻기 어려운 재물은 사람의 행동을 흔들어 놓는다, 방해한다. 예, 이상으로 우리가 살펴본 이 다섯 개의 구절은 감각에서 번뇌로, 번뇌에서 파괴로 이어지는 내적 외적 욕망의 악순환을 보여줘요. 이 흐름을 조금 더 단계적으로 정리해보면 일 단계는 감각적 즐거움이 우리를 즐겁게는 하지만 예, 그것이 반복되면 집착이 되고 결국은 분별력을 상실하게 된다. 그 다음 두 번째 단계는요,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흥분에 휩싸이고 행동이 무너지고 삶이 망가지는 단계에 도달하게 된다. 한마디로 말하면 감각을 쫓으면 마음이 흔들리고 마음이 흔들리면 행동이 무너진다 예요. 이제 두 번째 단락 결론입니다. 시이 성인 위복 불위복 고 거피 치차. 시이 때문에 성인은 위복, 배를 위하고 불위목, 눈을 위하지 않는다. 예, 여기서 눈은 감각적인 욕망, 화려한 자극 등 외적인 유혹을 상징하고요. 요 배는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의 배가 아니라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본질, 절제, 삶의 중심, 즉 근본을 상징하는 배예요. 그래서 배를 위하지 눈을 위하지 않는다는 것은 거칠보다는 내면을, 유혹보다는 절제를 택한다. 눈이 좋아하는 자극적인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배가 필요로 하는 본질과 절제를 선택한다. 고, 거피, 치차. 고, 그러므로 저것은 버리고 이것은 취한다. 거피, 저피, 없앨 거. 저것은 외적인 쾌락, 감각적인 욕망, 탐욕 그런 것들을 버리고 치차, 취할 치, 이것 차, 차는 피에 반대되는 의미죠. 내적인 고요함, 중심, 본질, 절제와 같은 것이에요. 성인은 저 바깥의 화려한 유혹은 버리고 이 내부의 본질을 선택한다. 이상으로 전체 단락 살펴보았는데요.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감각에 끌리면 마음이 흔들리고 마음이 흔들리면 행동이 무너진다. 그러므로 성인은 감각의 달콤함보다도 이 삶을 지탱하는 본질을 선택한다. 입니다.
이것을 불가의 논리와 연결해서 정리해보면 노자는 욕망을 없애는 대신 욕망을 줄여서 탐심을 약하게 하고 또 비움을 통해서 성냄을 녹이고 단순함 속에서 어리석음을 밝게 하라. 무의로서 대상에 반응하지 않음으로써 번뇌가 마음에 뿌리내릴 자리를 남기지 말라. 이것이 노자가 말한 그 욕망을 다스리는 길입니다. 예, 이상으로 노자 십이 장 읽어보셨는데요. 예, 전체 한번 다시 읽어보죠. 오색, 영, 인목, 맹. 오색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오음, 영, 인이, 롱. 오음은 사람의 귀를 먹게 하며 오미, 영, 인구상. 오미는 사람의 입을 무뎌지게 한다. 치빙전력, 영, 인심, 발강. 말을 타고 달리며 사냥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미치게 만들고 난득지화, 영, 인행방. 얻기 어려운 재물은 사람의 행실을 방해한다. 시이 성인 위복 불위목. 때문에 성인은 배를 위하지 눈을 위하지 않는다. 고 거피치차. 그러므로 저것은 버리고 욕망을 버리고 취차, 이것, 실속이나 필요, 본질을 취하는 것이다. 예, 이것으로 노자 십이 장 마치겠습니다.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 후원자 여러분, 가입자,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